안녕하세요. 오늘은 토핑 소개를 해볼 건데요. 제가 지금 토핑이 얼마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밖에 없어요. 여기 스틱들이 더 있는데 이거는 소개도 안 하고요. 일단은 제가 이거 말고 원래 네모난 거 사려고 했는데 네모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샀어요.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요. 이거는 딸기 토핑. 이게 초점이 안 맞아서 잘 안 보이는데 딸기 토핑이에요. 제가 색깔별로 넣어놓은 이거는 오렌지 토핑, 바나나 토핑, 호박 토핑, 키위 토핑, 이건 조금 연한 호박 토핑, 파란색 하트 그거 토핑이고요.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리본, 리본이고 하트 초콜릿 토핑, 그리고 리본 초콜릿 토핑. 이거는 친구가 준 건데 이거는 다 달라가지고 소개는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삼천 원 주고 산 거예요. 이건 다 스틱들이고요. 스틱이고요. 스틱. 이거는 잔이고요. 이거는 주전자. 이것도 아마 주전자일 거예요. 왜 이리 안 집히니? 또 주전자고요. 이거는 저 처음에 지우개인 줄 알았어요. 천사점토인데. 그리고 이거는 몰드인데요. 이거는 쿠키 몰드. 그리고 이거는 하트 쿠키 몰드. 중간에 러브라는 글자도 있어요. 잘 안 들려서 그렇지. 그리고 이거는 냄비. 냄비고요. 이게 냄비, 이건 후라이팬. 이거는 제가 친구한테 이거 받은 거. 컵케이크. 그리고 숟가락이나 그런 거. 그리고 이 냄비랑 이거랑 그리고 요 컵은 다른 거고요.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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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요 접시들은 다 여기 세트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만든 접시고요. 완전 못 만들었어요. 오늘 만들어서 아직 덜 말랐는데 넣어놨어요. 이건 네모난 접시, 꽃 모양 접시. 음, 스틱들은 접어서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잘 안 보여서. 어머. 이렇게 있고요.
이건 아니죠.
이상으로 토핑 소개를 마치겠습니다.